오늘은 아침에 수영 가고 우리 미용실 가서 염색하고 머리 자르고 친구 만나서 놀고 저녁에 봉사활동까지.
제 엄마 빡빡이로 하자.
엄마 머리 오늘 빡빡이로 해볼까 생각했는데 그냥 커트만 하기로. 비가 오고 있어요. 비 오는데 선글라스를 썼어요. 눈이 너무 부어가지고. 어, 수염으로 붓기를 쫙 빼보겠어. 화이팅! 늦었어, 늦었어. 도착. 어, 군고구마 할 때 하는 건데, 호일. <laughs> 고구마가 익어가고 있어요. <laughs> 이건 루미 색깔?
어, 루미다, 루미.
<laughs> 루미다, 루미. <laughs> 음, 널 만나서 꿈만 같대. 감동이다. 고마워.
괜찮아, 나 자동할 수 있어.
아, 이거 김치볶음밥이야. 네.
뭐 한 달에 한 번씩 꼭 보자. 소아가 너무 좋아하네.
우와.
안전하게 해서 뜻깊고 보람된 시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이제 출발하실게요.
네. 오, 벌써 하나 잡았어? 아, 잡았네. <laughs> 벌써 좋았어? 봉사활동하다가 점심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바지 단추가 열렸어요. 쓰레기를 잘 발견하기 위한 방법 좀 알려주세요. 어떻게 걸어야 돼요?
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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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오, 그렇게 옆을 보고 꽃게처럼.
시, 시, 시.
시, 시작.
어, 네, 어,
꽃게, 꽃게. 오, 진짜 발견 잘하네?
또 둘이 하니까는 하나도 안 심심하지?
심심해.
그래도 혼자, 혼자 하는 게 좋아?
그렇구나.
아니면은 친구랑 이렇게 같이 하는 게 좋아?
친구.
그치?
어, 비행기다.
엄청 좋은 일 하는 거야. <laughs> 누구랑 얘기하니? <laughs> 얘들아, 가지를 자부심을 가져!
빠이빠이, 비행기야. 비행기.
얘들아.
어, 우리 이제 가자. 실수가 있어.
빨리 집으세요.
그랬어.
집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저, 저 옥수수 먹을게요. 감사합니다. 오늘 봉사활동한 소감. 유진이,
처음 봉사활동을 한 기분.
아, 하신 소감이 어떠신가요?
나 맨날 나 힘들어.
어?
지금 다리 아파.
아.
엄마 아빠한테 맨날 마사지 해달라고.
아. 네. 와, 고맙습니다. 어, 이거 혹시 이름 있는 그건가?
아, 다음 달부터는 더 추워질 것 같아서 지금 얘기가 저희가 이제 한 시간을 땡겨갖고 네 시에 만나서 활동을 하기로 했는데 지금 의견이 다음 주 둘째 주 수요일 날 열 시부터 하면 어떠냐, 시가 좋은지 열 시가 좋은지.
아, 아, 맞아, 맞아, 맞아. 아, 아. 저녁이요?
<laughs> 오전, 오전 열 시. 오늘 모두 고생들 하셨습니다. 조심히 들어가세요.
수고하셨습니다. 러닝, 러닝.
엄마, 엄마, 런닝.
어? <laughs> 슬로우 러닝?
느리게 하는 게.
슬로우 러닝을 이렇게 장걸음으로 하는 건데 이렇게 이렇게 슬로우 모션으로 하는 거가 아닌데?
엄마, 슬로우 모션으로 찍자.
슬로우 러닝? 알았어. 어디 가시나요?
국화 축제.
그 어디서 하는 국화축제인가요? 지중해 마을 한번 가봅시다. 예. 시월 삼십일일부터 십일월 육일까지. 어, 뭐, 이거 아니 있어? 없지? 진짜 안 거야? 어? 조심해. 예쁘다. 우와, 축제 준비하나 봐. 와, 이 안에도 뭐가 많이 있나 봐, 작품이. 분재도 많이 있네. 이런 거 할아버지가 진짜 좋아하는데. 이런 국화 분재가 있네. 그런 분재는 처음 본다. 이거 엄청 멋있네. 실물이 안 담겨. 와, 이건 엄청 크다. 뭔가 요정들이 살 것 같지 않아, 여기? 꽃 예쁘다. <gasps> 오, 이거 봐. 꽃 예뻐. 이쪽은 좀 향기가 난다. 너무 예쁘다, 꽃. 또 있네. 국화 분재 전시관이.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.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. 너도 그렇다. <laughs> 국화청, 국화비누, 국화주, 국화전. 와, 재밌겠다. 국화꽃이랑 방울토마토 심기도 있어. 응? 국화 샐러드? 찹쌀 국화전? <laughs> 재밌는 거 많다. 꽃그림컵, 손거울, 가랜드, 꽃꽂이, 키링. 오, 재밌는 거 많아. 헉, 진짜 다 재밌겠다. 여기는 어, 사과대추도 판다 그러네. 저기 이렇게 가는 길에도 꽃, 국화꽃이 계속 좀 있씩 있다. 어.
선생님 저기 여기 이, 이 들어 선생님 오늘 날 좋다 그랬지.
개막식 날 공연도 안 와봐. 나비다, 나비. 별자리 터널 있네. 내 생일 별자리는 국화가 나무가 어떻게 하트 모양으로 돼 있지? 이거 봐, 하트. 향기 너무 좋다. 와, 거북선이야. 오, 이순신 장군님이야. 이순신 장군님. 와, 멋지다. 와, 이건 대한민국이잖아. 대한민국. 아이고. 거북선. 와. 지중해 마을 축제도 십일월 일일 날. 사 오늘 국화꽃 구경한 거 어땠어요? 좋았어요? <laughs> 누가 꽃이게 모르겠네. 누가 꽃인지. <laughs>